안녕하세요. solidayungmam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또 언박싱 영상을 할 건데요. 저희 신랑이 이걸 또 보면 또 샀다고 뭐라 하겠죠. 제가 지난번에도 언박싱 영상 찍다가 저희 신랑한테 또 샀냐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다육이가 일단은 나올 때 사야지, 제가 사고 싶은 게 항상 나오는 게 아니라서 못 참고 또 오늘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저도 제가 주문하고 잊어버려서 뭐가 들었는지, 뭐를 주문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머나, 어머나, 이 아이는 그냥 이렇게 솜에 담겨져서 왔네요. 큰일 날 뻔했네. 이 아이는 아르제고요. 이렇게 아르제 군생을 구입을 했습니다. 예쁘죠? 물들면 엄청 예쁘다고 하는데 제가 키워보고 어떻게 물드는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다육이 한번 이제 풀어볼게요. 다육이를 사실 때 제가 마음에 드는 다육이가 있으시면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사셔야지, 시간이 지나면 그때 눈으로 봐서 찜해뒀던 아이가 그 다음에는 판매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이게 공산품이 아니고 농작물이다 보니까 농장에서 출하되는 시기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그 시기가 지나면 그 다육이를 살 수 없는 경우가 생겨서 마음에 드는 다육이가 있다면 이렇게 눈으로 보시고 바로 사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이 아이는 아마도 이 아이는 덴트라잼 같아요. 이름표가 없네요. 어디 갔을까? 이름표가? 덴트라잼 같아요. 덴트라잼이 물들면 엄청 빨갛다고 하는데 요새 덴트라잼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도 구매를 해봤어요. 요 아이는 가격이 15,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덴트라잼도 구매를 해봤고요.
아이고, 잎장이 잘 떨어지게 생겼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산 아이는요. 요 아이도 이름표가 없구나. 아, 이름표가 없네요. 아, 이 아이는 이름이 뭐냐면 미니벨금이에요. 아, 제가 이 아이도 미니벨, 제가 합식했던 아이들 중에 미니벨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미니벨금도 물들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도 이렇게 살짝 물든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아이도 함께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 거는 볼까요? 이 아이는 이름표가 있네요. 아이고, 조심해야지. 예, 이 아이는 얼음공주 엘샤라는 아이고요. 엘샤도 있고 얼음공주 엘샤도 있다는데, 제가 얼음공주 엘샤가 좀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군생으로 이 아이도 함께 구매를 했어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 저희 식구들이 뭐 피드백 해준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제 남동생이 일단 이거부터 치울게요. 제 남동생이 그때 뭐라고 했냐면, 숟가락으로 화분 분갈이를 하는 걸 보고, 아, 너무 수준답게 그게 뭐 하는 짓이냐고, 좀 고급스럽게 하면 되지 않겠냐고. 그래서 제가 또 유튜브를 보고 공부한 유튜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들도 다 그렇게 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남들과 다 그렇게 하면 차별화 전략에서 밀린다고, 차별화를 하라고, 고급진 걸 찾으려는데 제가 배운 게 숟가락밖에 없으니까 차별화가 안 되네요. 그래서 이제 너무 답답해서 우리 언니한테 물어봤어요. 언니, 차별화 전략을 하려는데 도대체 뭘로 했으면 좋겠냐 물었더니 우리 언니가 얘기하기를, 아, 그럼 은수저라고 하라고. <laughs> 은수저로 하면 되지 않겠냐고, 고급져 보인다고, 예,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컨텐츠를 좀 <laughs> 얘기를 해줬는데요. 컨텐츠 내용이 뭐냐면 다육이와 음식하기, 다육이와 산책하기, 다육이와 목욕하기, 이런 컨텐츠가 어떻냐고 우리 언니가 얘기를 해줬는데, 아, 다육이와 음식하기, 산책하기까지도 그냥 웃을 수 있는데 다육이와 목욕하기 하면 19금에 걸려서 영상이 삭제됩니다. 아, 이렇게 우리 식구들이 재밌는 얘기들도 해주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언박싱 영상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얼음공주 엘샤와 네, 얼음공주 엘샤고요. 네, 이 아이는 덴트라잼입니다. 나중에 빨갛게 물들으면 제가 예쁘게 달궈서 영상에 다시 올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가족들 너무 재밌고 요새 너무 즐거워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게 아니라 가족과 소통을 하게 된 영상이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도 어찌됐든 좋은 현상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 아이는 미니벨 금이고요. 미니벨 금은 정말 이 자체 색감으로도 정말 환상적으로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렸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사길 잘한 것 같네요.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다 건강하고 추운 날 왔는데도 뭐 냉해를 입은 것 같진 않고요. 이 아르제도 이렇게 작지만 얼굴이 5개나 되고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다육이들은 전부 누리다육에서 제가 유튜브를 보고 구매를 했고요. 저는 이제 뭐 어디 한 군데 지정해서 사실 구매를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필요한 다육이, 제가 좀 마음에 들어하는 다육이가 있으면 여기저기 구매를 해요. 그래도 주로 요새는 이제 누리다육에서 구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다육이들이 제가 찾았던 다육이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좀 구매를 했고요. 이제 구매를 그만해야지, 그만해야지 하는데 참으니까 조금 우울한 기분이 들어서 오늘도 또 이렇게 언박싱 영상을 찍네요. 다음에는 또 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쁘게 화분에 합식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다시 뵙겠습니다.